네, 빨간색입니다. 네, 주간거래 이벤트죠. 이천이십삼 명 선착순이고요. 네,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네, 한 주 이상 거래를 하면은 이천이십삼 명 커피 스타벅스 선착순이기 때문에 어, 여러 증권사에서 하고 있는 네, 주간거래죠. 삼성증권에서도 하고 있고, 음, 미국 주식을 한 주 이상 거래하면은 이천이십삼 명 스타벅스 커피를 선착순으로 주고, 백만 원 이상 거래는 이건 추첨인데, 어, 백만 원 거래하려면은 저 같은 경우에 영 점 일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것도 혜택을 받은 거죠. 저는 저 같은 경우 영 점 원래 이오인데 영 점 일오인데 천오백 원이죠. 천오백 원 내고 주식 주간거래이기 때문에 호가 간격이 클 겁니다. 네, 손실도 추가로 조금 더 추가될 테고요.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지금 이벤트 신청은 안 되고 있고요. 아마 월요일부터 신청이 되는 듯 보여집니다. 해외 주식 처음인 분들은 하면 안 되겠죠. 네, 혜택, 여러 가지 혜택을 다 하고 나서 온 다음에 해야 되는 <laughs> 고인분들이나 하는 네, 이벤트고요. 어, 뱅키스 계좌만 되고 영업점 계좌는 안 되고, 어, 시세 제공은 천여 개 종목이라는 거 보니까 다 모두 다 주간거래가 되는 건 아닌 듯 보여집니다. 네, 열 시부터니까 월요일날 아침에 일어나면 신청했다가 열 시 되면은 딱 거래를 하면 되겠죠. 어, 선착순이고 한 주만 거래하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고, 네, 이벤트 신청은 지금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백만 이상 거래하면은 천 명을 추첨해서 준다는데 큐큐큐나 네, 저런 거 되면 대박이죠. 열 명, 엔비디아, 애플도 괜찮고, 네, 쿠팡만 안 되면은 네, 요 <laughs> 아래쪽은 좀 그렇고, 네, 이쪽으로 된다 그러면은 네, 굉장히 좋겠네요. 네, 총 천 명이고요. 네. 음, 거래 구간에 따라서 뭐 추첨을 많이 주는데, 어, 이거만 이번 달에 이월 달에 네, 거래 이벤트 같이 하는 분들이라면 해외 주식, 네, 이거 십이에 받겠네요. 이벤트 <laughs> 신청만 해놓으면은, 아, 주간 거래니까, 네, 안 되겠네요. 호가 간격이 크기 때문에 거래했다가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이걸로 하면은. 참고로 이 이벤트는, 네, 이벤트 기간이 이십육 일까지니까는 뭐 호가 간격이 굉장히 좁아졌을 때, 네, 해야겠죠. 네. 수수료가 낮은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